자, 지금 몇 시죠? 네, 지금 네 시 육 분입니다. 여기 지금 막 잡은 갈치가 스트레스 받아서 죽어 있는 모습입니다.
어, 그 이제 츠키시 츠키지 시장 있잖아요. 도요스역 쪽으로 이제 새 시장을 새로 지었어요. 그래서 이제 노량진 구시장 신시장 같은 느낌. 근데 거리는 좀 있어요. 일본이 세계 최대 참치회 소비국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이제 그 참치 경매 현장을 좀 저희가 직접 보러 지금 사십 분 자고 나왔어요. <laughs> 세븐일레븐. <coughs> 아까 그대로 면도해야 되는데.
어, 택시 온다. 택시 온다. 택시 온다.
내 앞에 타요?
택시 못 탄다는데.
아직 일반인한테 공개가 안 됐을 건데 이래가지고 개시급.
아, 신기하네요. 그 약간 그 노량진 느낌이 조금 있어요. 여기, 여기, 여기 이렇게 다 시장인 것 같아요. 저 가락처럼 막 청과동 있고 약간 그런가 본데.
줄 서 있다.
와, 벌써부터.
몇 시?
おはようございます。
여긴가 본데?
가시죠. 저기가 그거야? 소매.
네, 저쪽으로 가면은 네, 중도매.
아, 지금 여기 도요스 시장 도매동 견학을 가고 있고요. 요거 견학 방문자 카드 visitor.
대박이라는 말밖에 안 나온다.
그러니까요. 아, 쩌네 진짜. 빨리 영상 찍읍시다 빨리. 와, 너무 좋다.
지금 밑에 보시면은 어 진짜 진짜로 소름이 돋을 정도인데 이런 거 처음 봤거든요. 지금 이제 참치들이 몇백 마리가 지금 이렇게 도매 경매가 되고 있어요. 아마 일단 한번 잡아주세요.
새벽에 온 보람이 있네요.
아마 그 모자에 이제 노량진처럼 번호 쓴 사람들이 있어요. 저 노란 딱지. 저게 아마 뭐 주인님 번호 이런 것 같은데 저런 사람들이 이제 사가는 거예요. 여기 이제 딱 아가미랑 내장 제거해서 뭐야 꼬리 딱 잘라서 이제 속에 볼 수 있게.
진짜 너무 멋있다, 진짜. 여기 있는 거만 진짜 몇억, 몇억, 몇십억 될 것 같아요.
몇십억.
네.
첫날에 경매한 게 사천몇만 원이던데.
안 돼, 안 돼.
안 되죠.
네, 안 돼.
꼬리를 저거를 찍은 다음에 손으로 이렇게 만져보네.
먹죠. 음.
계속 만지잖아. 저 감각을 계속 만져.
선도
저 앞에 저 빨간
어.
체크, 선도 체크한다네, 이제.
아저씨.
오, 저렇게 막
빨간 옷.
어, 어.
빗으로.
후레쉬 들고 자꾸 체크를 해.
당연히 저게 한 마리 얼만데 <laughs> 진짜, 진짜 천만 원, 천만 원 단위겠다 진짜.
진짜 좋은 거죠. 와, 근데 얘 쓰는 사람 많아진다.
진짜 뭐 종이들이 붙어 있는데 번호표랑 팔글씨? 장관이다 진짜. 해양수산부 장관.
아, 개바다. 찍고, 우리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 거 뒷모습도 한번 찍어줘.
싫어.
아, 뒤에서 말고.
이걸 태알이라고 하는.
저 사람 저 차 지금 꽂혔어 지금. 계속 저 차 막 후려 파는데
세 명 한 번에 후려파고 있어.
저 차 지금 꽂혔어 지금.
어, 저 종 왔다, 종 왔다.
봤어요?
어, 저거 이제 울리면 시작하는 거거든요. 경매를 이제 시작하겠다라고 알리는 거라서. 어, 저 시작했다. 자, 이제 경매를 시작한다는 신호입니다.
이제 시작. 저 파란색. 저 시계 옆에.
어, 저 아저씨 손목 스냅이
그러게요.
파는 건가요?
저건 생선 떠는 거네.
와, 저 아저씨 봐봐. 만지면서 계속 판단하고 있어.
간지나네.
사실 원래 여, 여기 근데 뺏겼어요.
여기가 뭐지? 이 온도랑 이런 거 다 유지하려고 엄청 많이 츠키지에서 여기로 옮긴 이유도 이 안에 온도 유지하기 위해서라고 하던데.
음, 이제 차에, 오- 차에 올립니다.
저쪽도 이제 경매 시작합니다.
종 흔든다.
아 이거 진짜 소리 없으면 진짜 허전할 텐데.
음, 나레이션 같은 거라도 넣어야겠네.
누가 몰래 밑에 잔입 못하나, 잠입? 마이크 다시. 갔다 와.
이 옷 입고?
근데 비슷한데? <laughs> 그런 거를.
장화만 있으면 들어가네. 다 장화 신고 있네.
아, 장화 들고 올걸. 가라시장에 들고
갔다 와.
갔다 오라고 지금요?
태, 택시 타고 수영하고 갔다 와.
백이십인가?
그 누워있는 은갈치는 얼마예요?
그때가 그때가 구십 달이었어요.
은같이 그때 살이 안 올랐대.
구십상이었어요?
아, 그럼 지금 몇이에요?
카메라 놓치면은 뛰어내렸어.
와, 지금 한 시간 넘게 넋놓고 봤어요, 진짜. 이게 너무 재밌는 게 뭐냐면은 사람들이 참치를 좋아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. 막 경매되는 거 보여주고 막 저 사람들이 진짜 한 마리 한 마리 봐가면서 고르고 이런 거를 사람들이 그냥 보게 함으로써 이제 그냥 알아서 참치가 좋아지게 만드는 좋은 경험을 한 것 같습니다, 진짜로.